그러면 카밀 줘, 카밀.
카밀 맞아?
어, 갱 좀 자주 와줘라.
아, 저 새끼 카밀 그때 그 개 털렸던 거 아니야, 루시안한테?
맞아? 나 몰라.
아, 맞아. 그때 너무 그때 너무 실수했어.
그냥 말파해. 야, 어떻게 카밀 할 거야?
어, 그 상식케이의 그때 치욕을 내가 되갚아주기 위해서 꺼낸 거야.
그냥 먹을 때 스킬 쓰지 말고.
카밀 잡아요, 카밀. 누가 잡을만 하거든. 형 살짝 봐봐요.
빼와봐.
억제 밀어요, 억제 밀어요.
탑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로?
야!
어, 인베 막자.
빠...
막을만한가?
와드 받고 빠져있어봐요. 아, 위에 와드 받고 갈 테니까 그냥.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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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봐. 여기 여기.
어.
여기 와드 받고 빠져.
여기 와드.
네, 삼거리 와드 받고 빠져요. 삼거리 와드 받고 빠져요.
집중해라, 이기게. 그냥 개 뚜뚜 패게.
상대
오케이.
선 레드다. 선 레드다.
네, red red.
Bottom 안 보여요? 올라갔다.
사일러스 위에 삼 캠프 할 땐요, 웬만하면. 아니면 내 거 블루 넘어왔을 수도 있고.
언니 이거 우리 이랩 이랩.
코르키 와드 박아준다.
오케이.
Top 쪽 혹시나니까 여기 조심이요.
어, 나 무서워.
사일 웬만하면 아래쪽. 제가 다 top 뗄게요, 이거. 사일 아래에요.
살 아래야?
웨, 웬만하면 웬만하면.
음, 괜찮아. 멀쩡하고.
Top 대기어 많이 해놔도 돼요, 지금은.
어, 나 지금 그냥 세게 하는 중.
세게 해봐요. 피, 피대기 어떻게든 해봐요. 다 해보세요. 회사님 미무빙 하세요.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네.
잠깐 맞대일 해볼래요? 나 가져줘. 때릴 수 있어요? 평타거리 돼요? 가봐요, 가봐요.
아니, 아니.
아.
다이브 오든지.
다이브 이런 못해요. 어, 뭐야, 얘 왜 안 빼?
저 끊을 수 있어, 내가.
제가 끊을게, 제가 끊을게. 오케이. 얘 패치에 빠지고 해야 돼요.
나 때릴게, 조금 때릴게.
언니 마우스 나 너무 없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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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잡았는데?
그냥 먹을 때 스킬 쓰지 말고.
나 이, 이, 이십 초 아래로 와봐요.
아니, 나 살 것 같아.
때리, 때리고 죽을래, 차를?
잡았다.
네.
이거 게이득이에요. 이거 mid wave.
Top 노플.
노플.
Mid 오른쪽 조심.
오케이.
코르키도 노플이에요.
미드 노플이에요?
코르키도 노플.
오케이.
음.
네네, 자 잴게, 자 잴게. 오른쪽에 들어왔을 거예요, 쌀.
아앙 기마띠 오우야가택님 백이 개 나이사. 데자뷰 시작.
언니 mana 조금만 더 아끼자.
야,
너무, 너무 없다. 우리 지금 위험해서.
Bottom 계속 피관리만 해요, dive 안 당하게.
<clears throat>
야.
여기에, 여기에 사일러스 보일 때까지 각자 라인 좀 살리고.
네.
회사님 여기 와드 해주시면 감사해요.
네.
그리고 저 blue 먹고 top 갈 수 있어요, 형.
음, 오케이. 사일러스 계속 jungling 하는 것 같아.
네, 사일러스 보일 거예요. 작골 먹을 때.
이거 지금 bottom 한번 가봐도 돼요, 저? 풀피. 상태 좋아요. 갈게요.
아, 뒤에 쌀, 뒤에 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죽네.
어, 뭐야.
뭐야.
팁이 없어서 우리.
이거 점화, 점화.
나 포지션 십 초.
적탑 집 가야 돼.
네.
오케이.
쌀 bottom.
저 좀만 볼 생각해봐요. 아, 와드. 정비탑. 형 그냥 라인 푸시 하면서 봐줘요, 저.
Bottom dive 나간다.
나 그냥 푸시할 거야. 얘 집 가야 돼. 집 끊어줄 수 있나?
네, 저 정글 빼먹게요. 못 끊어요, 못 끊어요.
여기 집 가는데?
정글 먹어요.
못 끊어? 오케이. 나 라인 푸시한다.
Nice bottom.
어, 더블 킬인데?
어, 나이스!
어, 뭐야, 더블 킬?
나이스!
어, 나이스.
애교요!
이번에 웨이브 세 개 박아봐요. 이거 다이브 하자, 오면은. 다이브 두 번 해도 되거든요. 쌀 지금 죽다 살아나서 오고.
코르키 아래쪽 무빙했어요. 와드하러 간 듯?
나 지금 E가 없다.
왜 그냥 대놓고 와서 먹어요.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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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키, 코르키 아래 무빙했어.
음, 음, 바루스 노플.
다이브 안 될 듯.
예, 그냥 얘, 얘 평타만 몇 대 치면 돼요, 나중에. 사일러스 여기 와요, 이제.
나 궁극기 있는데 턴에 붙어줄까?
아, 나 이거 푸시하고 집 갈 거야.
칼, 칼부부터 좀 칼부. 그 다음에 형 여기 와드 해줘요.
오케이.
나 이거 푸시하고 집 간다.
칼, 칼부 쪽 가봐요.
나, 나, 나 와드 십 초.
여기, 에, 쌀, 쌀 top이야, 쌀 top이야. 보였어. 이거 칼부 쳐줄래요, 쌀.
모르가나 mid.
네.
이거 먹고 빼요.
나 빠질게.
예.
다시 미드 갈게요.
얘 프리징 하거든. 집가 텔 탈게. 위쪽 봐주면 좋아.
아, 슈발 실수했다.
모르가나 미드 쪽. 나도, 나도 붙었어.
나 먹었어.
위쪽
오케이.
Top 봐줄게, top 봐줄게.
붙어줘.
네, 갈 거예요.
Bottom 복귀할게요.
Top텔 그냥 뒤에 저요, 뒤에미에요. 오케이.
어, 나 앞에 탈라다가 위험할 것 같아서.
여기 쌀, 여기 있다. 쌀 top 뒤였어. 우리 이 대 이 할게요.
Bottom 미아요.
괜찮아요.
오이?
밑, 안 보인다, 아직도 쌀.
모르가나 복귀. 응, 응.
나 그냥 공함 쓸게.
네, 그냥 비교 세게 해요, 계속. 나 이팔 되거든요. 각 살짝 봐봐요. 아, 와드다, 여기. 오케이.
언니, 바루스 노플이야?
야.
저 여기까지만 정비 돌릴게요.
음.
사일러스 좀 아래쪽 갈 수 있고.
하긴.
이거 근데 위에 싸울 것 같은데, 이디? 얘 안 빼는, 안 빼는데?
형 그냥 싸우죠, 이거. 형 그냥 이거 웨이브 세게 하고 상대 레드 보자, 이거. 나 포지션 켰거든?
살짝 각만 봐봐요. 나 본다. 쳐봐요, 쳐봐요. 카메 쳐봐요, 카메. 둘 다 잡을만 하거든?
잡았어 얘는.
얘도 잡아봐요. 노플.
코르키 붙어요. 저도 바로 갈게요.
가렌 붙어봐요, 가렌 붙어봐요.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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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가렌 왼쪽. 얘 노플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코르키 격리됨. 저 돌게요.
어 이거 다 따라와봐.
가렌 여기로 돌아요. 제, 저 E 한번 더 쓸 수도.
언니 bottom 이 대 이.
씨앗 있거든, 여기? 씨앗 있어, 씨앗.
여기다. 다시 뒤로 빠졌나 이미?
아니, 아니, 줄로 갔다.
아니, 저기 있는데 처형 당하러 갔다.
처형당하려고 하나 보네.
이거 내 킬인데? 내 킬이야 내 킬.
아니, 아니야, 킬 아니에요. 네, 이미 늦었어요.
뭐야.
저, 저 팔 초요, 팔 초.
나 이러면 집 못 가는데?
안 가도 되잖아요. 저 이기잖아요, 라인전.
모르겠어. 지금 mana가 좀 딸려서 꿀레면 있으면은 먹고 싶은데? 먹고. 아니, 돈이 천 원 있어서.
아니면 미드 지금 타이밍 좋은데 top 붙어줄까?
아니, 집 갔다 오세요, 회사님.
정화도
응, 너 빨리 집 갔다 와야 돼.
지금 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 지금 도라방패잖아. 돈 써, 돈 써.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바루스 노플 모르가나는 모르겠어요.
사일러스 웬만하면 위쪽이에요, 지금. 저걸 랩찬한다. 그리고 회사님 핑크화 사온 거, 핑크화 사서 여기 왼쪽에다 박아주세요.
네.
우리 이거 top 쪽 시야 생각, 생각해야 되고, 나 bottom 봐.
나 그냥 top, 그냥 top 라인 당겨서 프리징해서 라인 계속 이득 볼게.
오케이. 그럼 핑와 저거 전령에다 나중에 해주세요.
넵.
사일러스 먹으면서 bottom 올 거고, 코르키 한번 프리하다.
코르키 아래쪽 무빙.
언니 이거 미니언 먹을 때 스킬 쓰지 마봐 지금.
정글 사일러스 아래쪽이야. 바위게 먹고 있어, 지금.
뭔데, 뭘, 뭘,
보였어요?
bottom 지금, bottom 지금 빼, 빼, 빼.
뭘,
빼, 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아니, 아니, 코르키도 있어.
상관없어요. 누나 제가 토스하면 살짝 가까이 나 나중에 말해줄게.
쌀 위치 모르지?
사일러스 아래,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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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야? 오케이. 나 세게 할게.
네, 아래에요.
저 정화 있어요.
잠깐만.
용 안 쳤어요. 블루 먹으러, 불, 아, 블루도 아니다.
모르가나 육.
오케이. Bottom 이번에 보려고 할 수도 있어요, 이거.
저 랩 떨려요.
그냥 와드만 지울게요.
응, 저 랩 떨려요.
네, 알아요, 알아요. 여기 조심. 상대 블루 나오거든? Bottom 라인 푸시하고 이거 들어가자, 이거. 미드도 푸시 되나, 혹시?
오케이.
오케이.
나 top 계속 세게 한다. 이거 얘기해줘야 돼.
미드 내가 붙어줄게.
올 수 있, 올 수 있을 때쯤에.
언니 mid push, 아 bottom push, bottom push.
아니, 형 그냥 일 대일이에요. 형 그냥 계속 일 대일이에요. 사일러스 블루 먹고 있어, 블루 먹고 있어. 미드 한번 봐봐요.
네.
여기까지만.
나안 보여.
얘 블루 먹고 있어. Top 가는 중.
모르가나 안 보여요.
나 공으로 그럼 마사지 한다.
회사 장신구 몇 초예요?
모르가나 안 보여요.
마사지. 네, 모르 bottom.
Bottom.
용칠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아이.
형 살짝 봐봐요.
우리 top에서 하니까 조심하자.
나이스. 코르키 쫓아온 거
코르키 지금 텔 치고 있어, 조심. 그 다음에 지금 가렌 라인 푸시하고 와드 몇 초예요?
와드 구십 초요.
오케이요. 미드 라인 빼고 그러면 조금 빠져있어야 되거든요.
네.
탱탱이 어차피 텔 있나요?
아니 씨발.
언니 이거 <laughs> 스킬 쓰지
제텔 이제 돌 돌 거야,
아,
말아봐.
슬.
있다, 있다.
아직은 한 삼, 사십 초 남았을 거야.
코르키 bottom이야.
우리 받아먹어야, 우리 받아먹어야 돼서 top에서 하고 있을 때는 미니언 이거 밀면 안 돼, 언니.
빠지고. 그냥 빠져있어요, 빠져있어요, bottom.
아, 텔 탔다. 야, top에 텔 탔다. 병신이다.
빠질게, 빠질게.
오케이, 병신 확인.
나 몰락 나왔어.
형, 그 핑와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핑 사줄게 그러면.
쿠키 팔고 사와요.
언니 이거 스킬 하나도 쓰지 마.
아, 씨발 오랜만 하다가 씨발
용 아직도 안 탔다.
한 사람만
그냥 처바나는 픽하니까 기분 개 좋아.
미드 조심.
오케이. 기분 좋은 거 확인.
나이스. 잘 빠졌고. 지금 얘네 이거 정글 위쪽이야. 조심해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전령 치고 있을 수도 있다 지금.
아, 얘들아 미안하다.
오, 무빙 나이스.
이렇게 나 철게 아니면 오른 안 했어야 되는데 내가 좀 병신이었다.
아 괜찮아요. 그렇게 여기 있어요. 그 라임매고 여기 위쪽에 와드 하나만 해주세요. 몇 초예요?
아, 나 우리 팀들을 너무 믿었어. 우리 팀 잘하는 새끼들이어가지고 내가 딱 오른에 탱커 해주면 이길 줄 알았어.
와드 몇 초예요?
맞지, 맞지.
혜선님 와드 몇 초?
와드 지금 이십팔 초요.
사일 어디?
나이스.
몰라요.
사일.
쌀 안 보여요. 찾아야 돼. 찾아야 돼.
나 그럼 살릴게. 약간 무섭다. 땅굴 무섭다.
아 그냥, 그냥 라인 밀면서 상대 정글 들어가요. 형 유리하잖아요.
아니, 나 무서워. 나 이거 나
아니
bottom 라인 받는
노가 원콤 날 수 있어.
쫄지 마요. 쫄지 마요. 쟤네 데미지 별로 안 세.
중. 언니 이제 스킬 써도 돼, 이거 밀 때는.
여기 코르키.
아니, 나 일 데스도 하기 싫어서. 얘 땅굴에서 집 간 거 같은데 땅굴에 있을 수도 있다.
근처에 있으니까 그냥 계속 들어가요.
얘 땅굴에서 라인 안 받아먹거든? 뭐지 얘? 땅굴 들어갔는데? 뒤에서 사일하고 땅굴 파있을 수도 있다 느낌이.
봐줄 수 있어. 봐줄 수 있어. 그냥 계속 밀어요 형.
어, 밀라고.
이제, 이제 다시 받아 먹자, 언니.
카밀 보일 때까지만 이렇게 할게.
코르키 너무 공격적으로 하는 거 보니까 뒤에 사일 있는 것 같아요.
우리 top이야.
오케이요. top 뒤.
아, 뒤에 있잖아. 이럴 줄, 이럴 줄 알았다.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여기요? 빼와봐.
아씨 코르키 텔포.
봐봐, 이거 얘네 땅굴에 있을 것 같았어 느낌이.
혼자로 먹어, 언니. 어머, 성주 약하긴 하다.
아씨, 상계당했네.
어, 삼일이고.
왜냐, 왜냐면 땅굴에 들어가서 얘네가 라인을 안 받아먹을 리가 없거든. 정유찬이 텔도 탔는데 땅굴에 사일이랑 있을 것 같았어 느낌이.
음.
그래서 내가 세게 못했어.
아 그리고 내가 말 만약에 말 안 해줬으면 형 스킬 써볼 거예요 여기?
세게 라인 밀었으면 나 죽었을 거야. 어?
그니까 마, 만약에 그 아 뭐야 스킬 스킬 체크할 거 없었어요? 오면서? 뭐 더블
오면서 너가 아예 없을 거예요 하지 않았으면 더블유 정도로 쓰지 않았을까 저기?
아
이거 다 top이니까 나 bottom에 한 턴 써볼게.
bottom ward 있을 거야, 언니. 근데 우리 지금 주도권 없어서.
아니 이거 근데 그라가스 올 때까지 기다려서 한 거라서 기다렸으면 상관없어. 기다리기 전에 살인 거지.
여기 핑크 와드 있네.
아니 어차피 바로 옆에 있긴 했었어요.
그냥 텔 뺐어?
그 네, 네 노텔
음, 옆에 옆에 있어서 한 거야. 나도 옆에 있어서 한 거야.
top이야.
bottom 안 보임.
카메 올라간다.
이 대 이는 우리가 이기니까 한 거예요 방금은. 그라가스 올 때까지 기다렸다 한 거야.
공 삼십 초.
텔을 생각 못했어. 이거 회사가 캐리하겠지 후반 가면.
우리 미베, 맵에 너무 와드가 없다.
어, 오케이, 오케이.
와드 좀 박아야 돼.
음, 집에 안 갔다 와서.
여기 핑마 있고 나 내 거 여기로 바꿀게요.
bottom 미야, bottom 집 간 거 같은데. 언니 이거 빨리 밀자. 상대 bottom 집 가면 빨리 밀어버리자.
top쪽 한번 더 갈게요 형.
응, 응.
언니 집, 집, 집.
내려.
내려가는 무용이 사일러스 먼저.
아, 나 푸시할게. 내려가는다. 푸시할게.
나 전령 칠게.
바텀 사일, 바텀 사일.
카밀 여기 있어요.
아, bottom 텔 탈 각이 안 나오나.
응, 응.
그냥 타워 깨는 게 나을 텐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전령 쳐.
해상이랑 라인 밀고.
뭘
전령까지 먹고 타워까지
어,
안 써.
깨자.
빨리 밀고 갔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니, top dive 쳐도 되고. 얘 뭐야.
아, 전령 칠 거예요.
빠진 거 뭐 봤어?
전령 칠 거예요.
그냥 멀리 가서 그래야 해야
응.
나비.
음.
요거 나갔고.
딴 걸로 먹은 거 같은 건가?
top 타워 바로 전령 까줄게요.
안 까도 퍼블이긴 나 퍼블 깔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십사 분 전에 깔라면 까자.
돈 먹어야 돼.
얘 빠지겠다 그냥. 전령 안 까도 될 듯.
네.
어.
아, 까, 아, 어차피, 어차피 미드 써서 돈 못 먹어서. 아, 먹을 수 있긴 했는데.
모르가나 소식해줘라.
여기 코르키. 저 봐줄래요? 아, 아, 실수했다. 카밀 노공.
아.
너무 앞에 갔다. 코르키 오는 거 몰랐네.
야, 코르키 미아 좀 쳐라.
안 오도.
아, 그렇게 소리 이거 집 갈게.
아, 근데 코르키 노플. 싸울만 하세요?
아, 씨발 아쉬운데? 일, 이, 삼, 이.
모르가나 녹음. 소식에 있어, 언니.
아, 잡을만 했는데. 존나 아쉽네 저거.
언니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어.
응.
그냥 bottom 밀어요.
카밀 방금 풀 썼다.
아무도 없어요.
십구 일.
네. 카밀 썼어요?
카밀 쓴 거 같은데?
코르키가 쓴 거 아니에요? 코르키요, 코르키.
카밀도 이 풀 한 거 아니다. 안 썼구나.
아, 카밀, 아니, 그 코르키요, 코르키.
아, 들켰네.
아이고, 우리, 아, 핑와 없구나. 나 핑와 사올걸. bottom 타워 깨져, 이거. 코르키 패시브.
<clears throat>
코르키 지금 안 보여?
코르키 풀 빠졌다.
밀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정면.
여기 사일 들어온다.
대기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어, 사실 가봐.
어, 가는
블루 먹고
너 잡아봐.
중.
저 들어갈게요.
줘요, 줘요, bottom도.
가, 가는 중, 가는 중.
어, 들어가서 죽여, 죽여.
모르가나 녹음. 아, 궁 녹였다.
점화 걸고. 그렇지. 잡은 거 같은데? 풀평궁. 안 되나?
뭐야, 내가 그런 거.
아, 아깝다.
모르가나 봐요, 모르가나. 얘.
점화를 좀 빨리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
원대, 원대, 원대. 원대 봐봐, 원대 봐봐. 바로 때려봐. 안 되나?
우리 지금 안 됐나?
괜찮은데, 이거?
종아 바로 건 건데?
어.
아마 여기서 바로 싸울 때 점화 걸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쉽다.
사일러스 더블유 피치여가지고.
응. 도망가.
아니, 아니야. 피차기 전에 침묵 걸고, 바로, 쓰기 전에 바로 걸었네.
그랬나?
도망가.
아, 죽었네.
까비. 쌀 노플이지.
아, 신발.
아, 이렇게 되면 또 게임 <laughs> 양상 빡센데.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입구 들어갈 때 조심해. 사이릭스. 그냥 그냥 정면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거의 핑와. 상대 레드 아직 나와있긴 할 거예요. 아, 카메라 먹었다.
언니 혼자 먹어, bottom.
다시 빠질게. 보티오 미드 세우고 내가 bottom 갈까? 타워 밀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나을 때냐?
어, 가래 그거까지 먹고 미드 가.
<clears throat>
가래는 top 가고.
오케이, 오케이.
미드 왼쪽 시야 좀 해야 돼요 여기. 카멜 여기 있다. 얘네 이십 올라가나 봐. 미드 살짝 봐줘요. 얘 노플이거든요. 여차하면 토스 볼게요.
쌀도 노플이에요. 얘 물렸다.
미드 미드. 잡는 중.
텔 탔거든?
천천히 빠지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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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천천히 싸움 빠지면서 궁 써봐. 남이 궁.
저 공 오 초, 공 오 초, 공 오 초.
궁 없어? 더, 더 해봐, 더 해봐.
갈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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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루스 바루스 잡았어.
아이고, 아, 지금 내가 먹었네.
미드 타워. 더 못 봐요 저는.
어? 미드 타워 가자.
네, 미드 타워 볼게요, 그냥.
미드 타워 이번 턴에 깰 수 있어요. 저 E 있어요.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그냥 깨면 돼. 배치기 해도 돼.
카멜 봐도 돼. 쫄지 마 쫄지 마.
배치기 해도 돼, 배치기 해도 돼.
아니, 점프해.
저 초식에 있어요. 모르가나도 초식에 있어요.
타워만 쳐야 돼. 아 못 깬다 이거. 못 깬다.
W 써봐, W, W. 타워 안 까줘.
W
W 타워 안 깨져, 이씨.
이제 들어, 이제 들어, 이제 들어, 이제 들어.
아니 템들
나 힐 없어, 힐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잡았다. 얘 잡았어, 일단. 더 보는 중. 위로 와봐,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정비하고 용 정비.
와, 다리 왜 이렇게 안 좋냐?
후.
정비하고 용 갈게.
정비해, 코르키 온다. 애교 조용히 빼고.
언니, 언니, 집, 집, 집.
야.
오케이.
어 미드 타워 겁나 안 깨지네.
시연아, 미드 타워에 W 좀 빨리빨리 써주라. 이? 얘기했잖아.
아, 아까 한타 할 때 썼다, W.
아, 한타 W 썼어. 아, 그랬어? 그러면 얘기를 또 해줘야지.
저 미카엘 갈게요.
나 W 없어, 이런 거.
없다 했잖아.
너의 정보를 우리한테 좀 나눠, 이년아, 그냥, 씨발 좀.
없다 했잖아!
어? 없다 했어? 어, 알겠어.
탱탱.
너 이제 지, 너 이제 혹독한,
맞아! 나도.
야야야 형, 형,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혹독한, 아니, 너 이제 로, 혹독한 롤파 어떻게 살아가려고. 이제, 이제 남자친구도 없어서 커버 쳐줄 사람도 없는데, 임마.
<laughs>
어?
용 십팔 초, 용 십팔 초, 드래곤 십팔 초.
우리 언니한테 뭐라 하지 마!
아니, 뭐라 하는 게 아니고, 혹독한 생활, 너가 이게 빨리빨리 그 헤쳐나가려면, 임마. 그 정보를 빨리빨리 교환하고 열심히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귀 좀 열고 들어, 니가!
드래곤 십팔 초.
응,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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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얘 모르가나?
이거 몇 초인지 찍어줬을 것 같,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집중해, 집중해. 영한타 하자.
아이고.
<laughs> 아씨.
빡치네.
아.
야, 나 고연포 갈까, 이거? 딜 좀 해주려면? 고연포는 유령무이 보고 있거든?
진짜 이런 보니까 낫겠다.
나 루시안 봐줄게. 나 미카엘도 있어.
고연포가 낫겠다. 와드 좀 지읍시다.
어, 고연포.
와드 좀. 와드 그냥 지워요.
어.
그렇게 믿자.
용 쳐 그냥. 우리 쎄.
쳐도 돼, 쳐도 돼.
저 아직 없어요?
카밀 top.
쳐 쳐 쳐 쎄 쎄 쎄 쎄.
와드 없으면 이거 먹고 정비 바로 돌리고 오세요.
어 가렌 너 지금 지금 집 찍어. 이거 주는 거라 top top 가 top 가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바로 top.
형은 bottom 깨는 거 봐줄게요, 제가.
해서야 너는 사일 위주로 보면 돼. 들어오는 사일.
어, 애교형 누나 미드 가시면 돼요. 미드 가, 가세요.
어, 나 사일만 계속 보고
아,
봐줄게요.
있을게, 그냥.
나 미드 가.
어.
네. 이거 옆에서 보는 것만 조심.
뭐 그렇게 앞, 앞발키리 하면 그렇게 봐도 되고. 그러니까 딱 그 유도리 있게.
코르키 집.
형 이거 우리 약간 싸예요. 살짝 빠지는 게 좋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옆에 쌀, 옆에 쌀 형 여기 있어요. 쌀 내궁이야.
거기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아무, 아무도 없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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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어, 코르키도 간다. 코르키도 간다.
얘 배트예요, 형.
첼 둘이서 알아서 잘한다. 어 걱정하지 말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조심해. 여기
bottom에,
아, 내
여기.
어,
어, bottom에
아!
씨발.
텔지 빠졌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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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순양이가 미쳐가지고 쫄아가지고 그냥 씨발 바짝 쫄아네 전수찬한테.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씨.
아니, 오빠가 자꾸 뭐라 하잖아요. 미안.
아니 나 너한테 처음 뭐라 했어. 집중 좀 하라고.
어, 와드 지울게.
어? 왜 이렇게 쫄아있어? 전수찬 쫄지마.
여기 왼쪽 와드.
존나 약한 욕, 약한 새끼인데. 야, 레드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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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top 싸운다.
레드 내놔.
top 봐줄게, top 봐줄게.
달랬더라? 할 말이 생각이 안 나다.
아, 전수찬 뺀다.
들어와.
이거 빠져야겠다, 이제 top.
Mid, mid, mid bottom.
사일 어딨어? 나 top 밀어야 돼. bottom 밀어야 되는데.
몰라요. 바, 아니, bottom 너무 밀지 마요, 형. 아, 얘는 안 보여요.
어, 아, 그러니까 사일하고 코르키가 둘이가 안 보인다. 그래서 좀 무서워.
위에 쪽에 보일 때까지 물면 안 돼요, 형.
여기 모르가나?
어, 오케이 오케이. 사일 보였다.
아, 죽을 게임이다. 아, 쌀 여기.
아이.
밀어도 돼요,
나 푸시할게.
사일.
이제. 여기 숨어 있으면 안 되나요? 와드 있나, 우리?
음, 기다려.
나 렌즈 있거든요? 가는 중. 저거 살짝 Q 봐봐요. 일부러, 일부러 보여주게.
아, 카밀 나한테 붙겠다. 나 빠질게. 무리 안 하겠다.
볼게요. 쌀 여기 top 간다.
오케이, 오케이.
쟤 저녁 먹, 아니, 뭐야, 작골 먹으러 간다. 집에 다 한 번이다, 다. 거기, 아니, 거기서 속공 맞아요?
어, 나 지금 카밀 나 자르러 오는 거 같아. 나 살이 있는 중.
응, 응.
나 이거 뒤쪽 가능?
안 됨.
오케이.
카밀 bottom에 붙은 거 같아 느낌이.
정비하고 핑와 사요, 핑와. 이,
카밀 bottom에 붙은 거 같아 느낌이.
나좀 집 갈거든요?
어, 빠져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쌀 top. 카멜 붙어있다.
응, 응.
누나 먹어요, 누나 먹어요.
Thank you.
<laughs>
여기 카밀.
카멜 봤어, 형, 나 가는 중.
왕기 중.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해봐.
bottom 가는 중.
아 씨발 이런 거 개띠가
괜찮아, 괜찮아.
나 가는 중, 가는
없네.
펄, 펄, sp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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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중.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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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이고.
둘 다 스펠 없어요?
어 아니 아니 코르키는 몰라.
카멜 노플이었어요?
어
아쉽고, 아, 뭐 할 거 그래.
개토꼬라.
괜찮아.
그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하지마, 하지마. 못 잡아, 못 잡아.
와 다시 와있네.
사일이 사이드 라인 받고 있으면은 무조건 얘 낚시긴 해요.
약간 변태 같긴 하다.
<laughs> 존나 변태설.
다시!
아 이거 좀 잘했으면은. 아 근데 카멜 궁이라서 좀 띠껍네.
바루스 앞에 모르가나 없어? 수야 바루스 보이면 그냥 공 갈겨줘 차라리.
공갈기라고? 오케이.
일단 헤르메스라 빨리 풀리긴 해요.
아이고.
어, 근데 저 점멸 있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왼쪽에 주...
아 그럼 뽑자.
아 사이드를 본인이 먹네?
뭐, 하면 안 맞고. 위에 갖다 붙이면 또 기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카멜 또 낚시 조심.
냉.
카멜 top이다.
오케이.
아니, 다 같이 한번 뭉쳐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시아라도 한번 뚫죠 이거. 가렌 한번 붙고 루시안도 붙고 해가지고.
나 텔 있어. 나 bottom 민다.
저 와드. 와드 채워갈게요.
아 근데 사일 안 보여요 지금. 이거 남이 집 갔다 오면 여기
쌀 top 밀었잖아. top 밀고 집 갔다가 지금 아직까지 못 올 것 같은데?
이 점 일 걸려요. 제 모빌이라서 봐봐.
카멜 top이요?
민병대라.
나 빠졌어.
아, top사일 top사일.
사일 작골이요?
top 사일이야. 나 bottom 밀게.
예. bottom 뛰는 중.
네, top 사일.
용 봐요 용. 이거 얘네 바론 빠르긴 해도 용 봐야 돼 이거.
이 라인 밀고 그럼 바로 용 갈게요.
예, 근데 지금 카밀한테 물리는 거 조심. 사일이랑.
바로네 와드 하나 안 해도 되나?
네, 오케이, 오케이.
너 집 가면 템 안 나와? 해서? 너 왜 빼? 맞아 밑으로 일로 일로 일로. 싸 여기 카밀 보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가면 될 것
미드 라인.
미드 봐줘.
같아. 네, 카밀 보였었어.
어 잠깐만 애경 누나 이거 bottom에 더블 쓰면 저 타워 깨져요 안 깨져요? 빨리 봐봐요.
잡았어 코르키.
안 깨져, 아직.
나이스.
안 깨져요? 오케이. 자 이거 다시 미드 밀자 우리는.
코르키 노플. 코르키 노플 지금 체크해줘.
카밀 top, 카밀 top.
내가 어 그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십팔 분 삼십 초.
예. 어 미드 왼쪽 바로 바로 칠라고 바로 친다 바로 친다. 천천히.
바로 내, 내가 시야 체크할게.
못 쳐. 딜 안 나와. 나 텔 있어.
나와요 나와요. 나오긴 하는데 치려고
안 쳐, 안 쳐. 절대 안 친다 이거.
치는데요?
치고
와드 와드 박아줘.
체크 좀 체크 좀.
와드 없어? 나가 bottom 인다.
천천히 싸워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bottom 밀게.
왜, 왜, 왜 싸우면 하는데 형?
bottom인데 하지 말래.
싸워. 거기 와드, 거기 와드죠. 거기 와드.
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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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뭐야,
아, 제발 싸워봐. 내궁이야. 위로 쳐요 위로 쳐요. 위에 봐줘 위에 위에.
나이스.
잡아봐요 이거. 저, 저 왼쪽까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거든요.
누구 있지 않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모르가나?
하나 줬어 하나 줬어.
나이스. 바로 가자.
나이스 바로.
와우, 나이스.
나이스.
내가!
코르키 저 슈발 들었다 슈발.
슈발 필요 없어.
출발. 오케이.
이거 가렌 아니 나 이거 용막으로 한번 가면 돼.
나, 나, 나 간다.
아 한 명 용막으로 용 용 용.
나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쳐 쳐 쳐 쳐 쳐 쳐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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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킬 다 쏟아붓는 중.
에.
음, 다 쏘아보여 다 쏘아보여. 얘 못 먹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이미 내가 먹었다.
무빙?
음 코르키 보여줘요 탱탱이 형.
<laughs>
에이?
보여줘,
뭐야.
나이스.
꿀탱탱!
정비하고 나서 top, mid top으로 가자 이거. 정비 정비. 정비하고 전부 다 mid top으로 와줘요.
네.
이거 상대 레드 쪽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 땡땡 형도 한번 붙을래요 그냥?
나 인피가 오백 원이라 인피 뽑고 하고 싶은데.
아 그거 너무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굴려야 돼요.
맞아?
네, 지금 지금 바로 인스타 하죠. 지금 안 싸우면은 너무 늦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요. 카멜 저기 있어요.
아, 나 정화 한 번도 안 썼어.
이거 미드 오른쪽 잠깐 봐줄게. 이거 옆에 애들 있을 수 있거든.
나는 바로 붙는다.
이거 와드 박, 박은 지 얼마 안 됐다 이거. 조심해요 여기. 그냥 일로 오세요. 왼쪽으로. 오른쪽 말고.
음, 가는 중.
와드 두 개 찾았어. 마지막 하나 남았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사인.
오케이 오케이. top 쪽으로 올라가자 이거. 미드에 루샨이 서고 우리가 top으로 가자.
나 집 가면 인피 나오는데 안 뽑고 나?
네 그냥 바로 쓰자 이거. top wave 큰데?
응, 오케이. 바로 쓰자.
저, 저쪽 봐줘요 여기. 쌀 쌀 쌀.
오케이, 오케이.
안 되고.
미드 쪽 봐줘.
top라인 버프 줄게. 형 그 타면
이거 레드 카정해도 돼요?
나 혼자 더 알아서 잘해볼게.
카정이야 카정.
야, 여기, 여기, 여기.
아유 그 루샨.
루시안, 루시안.
오케이 나이스.
노플 노플.
가는 중.
샤인 누나 top 미세요 그냥. 뒤에 뒤에 뒤에. 남이 뒤에.
사일, 사일, 사일.
쌀 봐봐 쌀 봐봐.
아, 아쉬운데?
쌀 잡아봐. 쌀 봐줘요 쌀 봐줘요.
오케이.
나이스. 뒤에 끝까지 봐봐 끝까지 봐봐.
나 그냥 top 밀게.
나 미카엘 없어.
뒤에 끝까지 봐.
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샷 노플이다.
오 잠깐. 오케이. Bottom wave 내가 버프 줄게. 전차 여기 있다.
가는 중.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 힐 한번 줄 수 있어요?
어,
와 그만 죽었네.
밀까?
뭐야.
제압되어
잡을만 할것 같은데?
Top 미세요 top 미세요.
더블유 E E slow 걸어봐.
어.
나 미드 밀게, 그냥.
없어, 없어, 없어.
어, 잡을 수 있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미 잡았어.
나 억제기 밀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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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억제 밀어요 억제 밀어요. Nice. Bottom wave.
나 bottom wave 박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수현 누나 바로 미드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현 누나 미드로 가세요. 오케이.
아 씨발 이제 오른 안 해야겠다. 개새끼 죽이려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마라 많이 없습니다. 미카엘도 없어요.
이것만 깨고 빠지면 아 애매할 것 같은데?
아 top 씨발 개발하는 픽 해야지.
오케이.
그냥 빠, 빠져볼래요 그냥?
이거만 깨고 보이. 어, 그냥
네,
그냥 빼봐 그냥 빼봐.
빠.
빠질게요.
오천 원 있다 씨발년들아. 좀 집중하자.
빼봐 집 집.
집 가면서 나 레드 카정 좀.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으면 해요. 저 정글 좀 먹을게요. 저 조냐 사백 원. 와 최다 데스다.
<laughs>
아니야, 너 형을 위해 희생했다 생각해 이번 판.
아씨, 돈 내가
내 희생
나 잘했어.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많이 죽긴 했어요.
플레이였지?
음.
눈물을 머금고.
미드 바로 억제기 가자. 모여봐. 억제기 갔다 bottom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근데 저, 아, 저 전혀만 전혀만 전혀만요.
나 지금 존나 세. 나 지금 존나 세.
안녕하세요, 존나.
나만 봐. 수야야, 나만 봐. 오빠만 봐. 알겠어? 네 눈에 오빠만 보여.
아, 오빠만 보는 중.
알겠어? 지금부터 레드선.
지금 내 시야에 오빠밖에 없어.
오케이.
형 근데 너무 나가면 안 돼. 저 조냐만 사갈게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야, 붙어줘 붙어줘. 저 미드 지금 미드 밀어야 돼.
네.
나 쓸 때 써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쏘야. 오빠 bottom 가자. 야,
응, 가자.
나 집 갔다 오면 안 되겠지?
갔다 와요 갔다 와요. 나도 나, 나도 어차피 갔다 와야 돼.
이 새끼 뒤로 빼. 이 새끼 뒤로 뺀다.
어, 오케이. 그럼 같이 갔다 오자.
거기 뒤에 사일 있다. 핑. 핑와? 아래로 빼거든요 이러면?
아니 여기 집 가려고 할 거야 개새끼야. 아, 집 갔다. 이미 갔어. 어, 뭐야 앞으로 뺐다. 아닌데? 아, 집 갔네. 여기 집 갔네.
아니야 아니야.
여기 집 갔어. 여기서. 똑똑한 새끼네.
바로 미드로 가죠. mid bottom으로.
오케이, 미드 가는 중.
나 플래시 이십 초 네플 기다려봐.
나 bottom 가도 안 물릴 수 있나 우리 팀?
나 스택. 아니요?
아, 그럼 미드 갈게.
아, 아, 예. 아예 bottom 한번 밀어봐요 형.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여기 조절할게.
어, 조절 잘해봐 거기 쪽에.
<clears throat> 쌀 top이야.
여기 핑와.
근데 나, 나를 자르려고 할 것 같지 않냐?
근데 원래는 형이 미드가 우리가 네 명이 bottom 가는 게 맞긴 해요.
그지?
여기 카멜 살짝 보자.
여기 카밀 온다. 나 이쪽으로 붙을게. 카밀 보자, 카밀 보자.
나 플래시 있어. 천천히 봐봐요.
헤헤헤.
노플 노플 노플!
천천히 봐봐. 어, 잡았어, 잡았어.
전수대기 노플! 후대기 장군 노플이야.
끝까지 봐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이.
나, 나 미카엘 있어. 어머, 이클
오, 나이스.
야.
써주려고 풀 썼는데.
잡았어 잡았어. 미, 미드 밀어. 혼자 잡을게.
와, 나이스. 와드 치는 거 지렸어요.
Quadra kill.
아! 나이스.
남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와,
아유 씨발 오랜만에 주니까 개새끼가 그냥 처맞고 싶어가지고 씨.
아, 이거 못하는데.
아유 씨발 그냥 오 대오에서 첼 게임에서만 씨발 오른 꺼내야 돼. 그냥 이런 씨발 낮은 티어 상대할 때 이 새끼 두드려 패가지고 그냥 처먹고 커가지고 그냥 다 두드려 패버려야지 그냥. 씨.
시무룩.
나이스, 좋았다.
아니 너네가 못하는 상대도 낮은 티어가 있잖아. 낮은 티어 있을 때 오른한테 탱커하면 안 된다는 걸 나 방금 깨달았어. 바로 보였잖아.
그렇네.
미안하다. 내가 자꾸 오른, 오른 고집해서 미안해.
아니, 저만 쓸, 쓸 근거가 안 나와.
일 티어라 가지고 보여줄라 했는데 이게 맞아.
나 뭐, 웃기면.